你好，你好，小朋友们，你们好，您好，您好，老师您好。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슬쌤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 까보 친구랑 같이 왔어요. 선생님이랑 까보 친구랑 우리 앞에 마트에 가려고 하는데 오늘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요. 미세먼지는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우리 선생님이랑 큰 소리로 먼저 한번 말해볼까요? 雾霾,雾霾, 한 번 더, 雾霾, 한 번 더요. 雾霾, 마지막 雾霾. 좋아요. 자, 친구들, 미세먼지가 너무 심한 날에는 우리 뭘 써야 하죠? 맞아요. 조금 답답하긴 해도 마스크를 써야 돼요. 마스크도 우리 같이 한번 말해볼게요. 口罩,口罩, 한 번 더, 口罩, 한 번 더요. 口罩, 마지막 口罩. 잘했어요. 그런데 친구들, 까보가 답답해서 마스크를 쓰고 싶지 않다고 해요. 까보한테 미세먼지가 심하단 말이야. 마스크 꼭 써야 돼 라고 말해줄게요. 까보야, 미세먼지 심해. 雾霾很严重. 한 번 더 해볼까요? 雾霾很严重. 한 번 더 해볼게요. 雾霾很严重. 미세먼지 엄청 심하단 말이야. 큰 소리로 한 번 더. 雾霾很严重. 건강을 지키려면 우리 마스크를 꼭 써야겠죠. 까보한테 우리 마스크 꼭 써야 돼 라고 한번 말해볼게요. 까보야, 마스크 꼭 써야 돼. 要戴口罩. 한번 말해줘 볼게요. 要戴口罩. 한 번 더. 要戴口罩. 마스크를 써야 돼, 까보야. 친구들도 口罩 다 있나요? 그러면 우리 외출 준비하면서 같이 한번 외쳐봐요. 저 마스크 쓸래요. 我要戴口罩. 저 마스크 쓸래요. 我要戴口罩. 친구들, 오늘 미세먼지 어때요? 마스크를 써야 하는 날인가요? 그러면 우리 엄마한테 한번 얘기해줘요. 엄마, 오늘 미세먼지 심해요. 雾霾很严重. 한 번 더. 雾霾很严重. 한 번 더요. 雾霾很严重. 아빠한테도 말해줄까요? 아빠, 미세먼지 심해요. 雾霾很严重.雾霾很严重.
雾霾很严重. 잘했어요. 그리고 마스크 써야 된다고도 말해줄게요. 엄마 아빠가 깜빡하실 수도 있으니까 엄마 아빠 마스크 써야 해요. 要戴口罩,要戴口罩. 한 번 더 해볼까요? 要戴口罩. 큰 소리로 말해줘요. 要戴口罩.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까보한테 마스크를 씌워볼게요. 까보야, 戴口罩,戴口罩. 마스크를 씁시다. 戴口罩,戴口罩. 우와, 까보가 마스크를 쓰고 외출할 준비가 다 됐어요. 까보야, 친구들도 마스크를 다 썼나 한번 볼까? 친구들도 같이 말해줄까요? 要戴口罩. 잘했어요. 한 번 더. 要戴口罩. 한 번 더요. 要戴口罩. 잘했습니다. 친구들, 우리 미세먼지가 좋지 않은 날에는 가족들한테 미세먼지 심해요. 雾霾很严重. 한 번 더. 雾霾很严重 이라고 말해주고요. 마스크 써야 돼요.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럴 때 要戴口罩. 한 번 더 갈까요? 要戴口罩. 한 번 더. 要戴口罩 라고 말해주세요. 친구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再见.你好，你好，小朋友们，你们好。您好，您好，老师您好。 친구들 안녕, 이슬쌤이에요. 친구들 짜잔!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랑 코코몽이 코를 파는 내용의 책을 읽어봤는데요. 코 파지 마 라고 말할 때 뭐라고 했었죠? 别挖鼻子 라고 얘기를 했어요. 큰 소리로 한번 해볼게요. 코코몽, 别挖鼻子, 코 파지 마. 别挖鼻子. 잘했어요. 오늘은 지난 시간 코코몽이 코를 파서 뭘 만들었었죠? 맞아요. 코딱지, 鼻屎, 코딱지를 만들었는데요. 우리도 오늘은 코코몽처럼 코딱지를 막 만들어 보려고 해요. 친구들 집에 점토 혹시 있으면 같이 가지고 와서 한번 동글동글동글 하고 만들어 봐요. 선생님은 蓝色 파란색과 棕色 갈색 점토를 준비했어요. 친구들은 집에 있는 점토로 엄마나 아니면 같이 보고 있는 동생, 오빠, 친구들이랑 같이 하나씩 선택해서 선생님이 준비 시작! 할 때부터 땡 끝날 때까지 이 점토를 이용해서 코딱지, 鼻屎를 만들면 돼요. 여러분들 코딱지 발음 한번 해보고 시작할까요? 鼻屎. 한 번 더. 鼻屎. 한 번 더. 鼻屎. 큰 소리로 鼻屎. 좋아요. 그럼 우리 다 같이 점토를 이용해서 鼻屎 코딱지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누가 더 빨리 만드나? 准备开始!
5, 4, 3, 2, 1, 땡! 그만! 친구들 다 만들었나요? 얼마나 많이 만들었나 한번 같이 비교해봐요. 棕色鼻屎 갈색 코딱지는 이만큼 만들었고 蓝色鼻屎 파란색 코딱지는 요만큼 만들었어요. 한번 모아볼까요? 친구들 보면 어디가 더 많아요? 우리 같이 한번 물어볼게요. 哪个多? 어디가 많나요? 哪个多? 큰 소리로 哪个多? 한 번 더. 哪个多? 어디가 더 많죠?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파란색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친구들 어디가 더 많죠? 맞아요. 이게 더 많네요. 这个多 대답해 볼게요. 这个多 큰 소리로 这个多 마지막 这个多 잘했어요. 어느 게 더 많아요? 哪个多 한 번 더. 哪个多 한 번 더. 哪个多 잘했어요. 더 많이 만든 친구가 대답하는 거예요. 这个多 이게 많아요. 这个多 한 번 더. 这个多 마지막으로 这个多 잘했어요. 선생님은 혼자 만들었지만 엄마나 아빠 혹은 동생, 오빠, 친구랑 같이 누가 더 빨리 鼻屎 코딱지를 만드는지 시합 한번 해보고요. 어느 게 더 많지? 라고 말할 때 哪个多 한 번 더 哪个多 라고 말해보고요. 이게 더 많아요. 그럴 때는 这个多 한 번 더 这个多 마지막 这个多 라고 꼭 말해보세요. 우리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놀이로 만나요. 再见.